십오 년간 서울 시민으로 살았던 저는 지난 겨울 고향 안성으로 이사를 했습니다. 왜? 돈이 없어서요. 형편은 넉넉지 않지만 조금만 더 넓은 방, 벌레가 덜 나오고 쭈그려 앉지 않고 서서 세수를 할 수 있는 집에 살고 싶었습니다. 서울 봉천동 다가구 주택의 아홉 평짜리 작은 방. 세면대가 없는 작은 화장실에 코끼리처럼 버티고 있는 세탁기, 약한 수압과 역류해 올라오는 하수까지. 매번 이사를 다녀도 방 구조, 화장실 구조는 변함이 없었습니다. 서울을 떠난 지금 저는 안성의 변두리 이십사 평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살았던 집들과 거의 차이가 없는 월세와 보증금으로요. 하, 서울 집값. 이사 후 저는 직립세안의 기적, 그리고 처음으로 이렇게 넓은 하늘, 높은 곳에서의 전망을 마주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 도서관은 삼 분 거리, 대형마트는 일 분 거리에 있죠. 서울 살 때는 딱 손바닥 두 개만큼의 하늘을 제 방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. 도서관에 가기 위해 버스를 삼십 분이나 타야 했고, 공원은 이십 분 이상 걸어야 했으며, 대형마트는 복잡다단한 골목을 지나 한참을 걸어야 닿을 수 있었죠. 낙향. 이것은 마치 마이 리틀 포레스트. 그간 왜 서울살이를 고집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직업이 여행작가라 오다니는 회사도 없거니와 딱히 서울 생활에 만족하는 것도 아니었으니까요. 떠돌이. 돈이 없어서 집이 없는지, 집 욕심이 없어서 돈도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떠돌아 다닌다 해도 베이스 캠프가 필요합니다. 보금자리, 안식처, 뭐 이런 단어들을 쓰진 못해도 여행 후 지친 몸과 마음을 편히 쉬게 할 수 있는 베이스 캠프는 있어야 합니다. 그리하여 지금의 안성 생활을 저는 만족합니다. 프리랜서 여러분, 반드시 서울을 고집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지방 소도시의 삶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지난 몇 달간 제가 안성에서 어떻게 살았냐면요.